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싸파TV의 MC 진.
MC 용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작년에 이어서 드디어 올해 3월에도 이 한국국제낚시박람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와! <laughs> 네, MC 용님, 한국국제낚시박람회 기간이 어떻게 되죠?
네, 오늘 3월 3일부터 총 3일간 진행됩니다.
네, 그쵸. 3월 3일부터 이제 3월 5일, 일요일까지 총 3일간 금토일간 진행이 되는데요. 진짜 오늘이 첫째 날이죠. 그래서 그런지 벌써 진짜 많은 분들이 벌써들 많이 들어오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진짜. 근데 또 주말에는 더 많다고 하죠?
네, 이번에 마스크가 권고로 바뀌면서 많은 업체들도 참가하고 많은 관람객분들이 방문해 주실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진짜 맞습니다. 정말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입장을 해서 현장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러 가볼까요?
네, 가시죠.
네, 가보시죠. 여기가 킨텍스홀 2홀이네요.
네, 2홀이랑 1홀 제가 두 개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1홀, 2홀.
네.
사람 진짜 많아요.
네. 아, 여기 보면은 이제 안전수칙 낚시할 때 위험하지 말라고 이런 이벤트 같은 것도 하고 있네요.
네. 아, 오, 그러네요. 이벤트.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낚시하실 때 좀 편하시라고 저기 낚시 포인트 같은 것도 좀 설명이 돼 있고, 네.
네. 아, 좋다.
여기 경상북도에서 이제 낚시 포인트 지도를 만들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와주셨네요.
아니, 보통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제 포인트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쵸.
그쵸?
제일 중요한 게 그거죠.
그쵸. 제일 중요한 게 그건데, 진짜 역시,
네. 그리고 이번에 뭐 보트도 같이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쪽은 또 이제 보트쇼네요.
아, 와, 대박.
이쪽은 보트쇼고 이쪽은 낚시고. 그리고 대형 업체들도 많이 나왔어요. 뭐 일본 브랜드도 많이 나오고. 작년 3월 박람회 생각하면은 진짜 많이 규모가 커졌네요.
네. 많은 업체가 이제.
네. 볼거리가 훨씬 더 많겠어요.
저거는 무슨 영화 포스터 같아요. <laughs> 후거?
아, 이게 약간 제가 예상하는 건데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뭐 경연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 각 낚시업체에서 이제 낚싯대를 출시하고 만들어지는 과정 이런 걸 경영하는 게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경연 프로그램? 아. 아. 오오오.
마지막 프로젝트 뭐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이런 것도 FTV에서 또 광고하는 거 보니까 또 재밌게 프로그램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오. 아니, 시간이 지금이 몇 시야? 지금이 10시 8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오픈한 지 8분 됐는데 손님분들이 진짜 벌써 많이 들어.
네. 밖에서 지금 사진 찍고, 예, 벌써 사진 찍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 네, 오. 제가 알기로는 여기까지가 이제 전시고 뒤에가 이제 판매 부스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게 또 차이가 있구나.
네. 이제 신상품 같은 거를 진열하고 홍보하는 홍보관이랑 실제로 물품을 판매하는 판매관이랑 따로 떨어져서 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판매 존입니다.
아, 그렇구나.
이제 실제로 상품을 구매하실 수 있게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는,
그쵸. 역시 박람회는 저렴하게 구매하고 약간 새 상품들 구경하고 이런 맛에 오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쵸. 이제 3월이면 낚시 시즌이 시작할 때니까 필요한 물품도 좀 구비하시고 저렴한 금액에, 그게 제일 메리트 있는 그거죠.
와, 진짜 너무 맞습니다. 너무 설레고 두근두근하네요.
네. 저는 이제 싸파 부스에 투입이 돼야 되는데, 한번 구경, 네, 바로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다. <laughs> 네.
이제 투입이 돼야 되는데, 이게 한 바퀴 더 돌고 싶네요, 마음 같아서는.
네네.
<laughs>
<laughs> 아, 그러셨겠다.
근데 이번에 관람객분들이 많이 방문해 주실 예정이라서 제가 이제 둘러볼 시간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네.
아이고, 그러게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진짜. 와, 이번에도 진짜 싸파 이 부스가 <laughs> 엄청나게 큰 것 같아요.
네, 판매 부스 중에서는 규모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진짜요.
네.
아니, 이 색깔도 색깔이고 뭔가 이 뿜는 아우라가 남다르네.
네. 그리고 이번에 신상품들도 많이 나왔고, 이제 작년이랑 다르게 이제 저희가 좀 추렸어요, 물건을. 이제 고객님이 진짜 필요로 하시는 물건만 딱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아, 좋다.
네.
와, 진짜 이번에는 역시 확실히 마스크가 권고로 바뀌다 보니까 훨씬 많은 업체들이 나와서 진짜 볼거리가 너무너무 풍부한 것 같습니다, 진짜. 그쵸?
네, 잠깐만 둘러봤는데도 관람객분들이 아실 만한 브랜드들도 거의 다 들어왔고요. 작년에 비하면 정말 구경거리가 많아졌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그런 것 같은데요. 진짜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다 보면은 다리도 아프고 할 텐데 진짜 너무 다양하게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이렇게 둘러보시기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진짜 그야말로 낚시 축제 그 잡채, 완전 그 잡채죠, 그쵸?
낚시인들에게는 여기가 천국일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진짜 찐 낚시인분께서 실제로 이렇게 경험담을 말씀해 주십니다.
네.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구경을 해봤는데 이제 저희 싸파 부스로 가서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이 박람회에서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 Let's go!
Let's go!
네.
가시죠. 자, 이번 박람회를 위해서 제가 직접 세트 구성도 하고 고객님께 혜택을 드리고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아, 역시, 역시 진짜 믿을 건 우리 MC 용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진짜 그러면 이번 박람회에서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일단 제가 맡고 있는 부스는 민물 루어 쪽이고요.
역시.
민물 낚시 쪽도 이제 같이 이제 병행해서 볼 건데, 제가 드릴 수 있는 혜택은 최대한 자세한 설명과 저렴한 금액, 그리고 세트 구성까지.
네.
네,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는 게 제일 큰 혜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진짜 그게 제일 큰 혜택이죠, 진짜.
네.
낚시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이제 오셔서 세트 구성까지 다 해주시고 또 친절하게 우리 MC용님이 설명도 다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거기다가 이제 저렴한 금액까지. 여러분들 진짜 얼른 이 싸파 부스로 찾아들 오시기 바랍니다. 와, MC 용님 진짜 열일하셨네요. 진짜 이렇게까지 혜택을 준다고 하니까 진짜 그러면 저 MC 진도 빠질 수 없죠, 여러분. MC 진이 준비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리는 혜택. 빠밤.
무슨 혜택이죠?
<laughs> 네.
얘기를 못 들었는데 무슨 혜택입니까?
네, 네, 맞아요. 저 혼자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사랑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네, 저희가 박람회 현장에서 저희 싸파TV를 구독을 하시거나 또는 이제 기존 구독자 인증을 저 MC 진에게 해주시면요. 바로바로 이 쿠폰! 짜잔! 이 쿠폰과 그리고 또 이제 태클 박스 등에 부착을 하실 수가 있는 바로 이 스티커죠.
네, 여기 홀로그램으로 돼 있는 반짝이 스티커네요.
스티커. 네. 네, 맞습니다. 이 스티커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와, 저도 받고 싶어요. 주세요.
MC 용님이요?
네.
아, 그것은 조금 불가능합니다. <laughs>
저는 그냥 혜택을 드리기만 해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진짜 저희 구독자님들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저희 싸파부스 꼭 방문해 주시고 또 이제 저희 구독 인증, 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이 쿠폰과 스티커까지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잠깐 질문 있습니다.
네. 네.
MC 진님은 어디 부스에 계시는 거죠?
저는 이제 어패럴이랑 공구류, 어패럴 공구류에 있습니다.
네, 구명조끼 필요하신 분들은 쿠폰 받아서 조금 더 할인 받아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네요.
어패럴 공구류. 네, 맞습니다. 오, 역시 MC 용님 센스가 역시 너무너무 좋으신데요. 네. 아, 진짜 혹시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저를 못 찾으신다, 저희 부스에서 저 MC 진을 못 찾으신다면 저희 MC 용님은 민물존에 계신다고 하셨죠?
네. 네.
네, 민물 루어존에 계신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저희 싸파TV PD님도 계시니까요. 저희 PD님도 찾아주시면 꼭꼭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와! <laughs>
자, 그러면 여기까지 2023년 낚시박람회를 한 바퀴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모두 박람회 꼭 방문하셔 많은 혜택과 구경거리, 그리고 신제품까지, 그리고 낚시 정보까지 놓치지 않고 꼭 챙겨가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제 사전에 미리 예약을 못 하신 분들, 예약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 입장인데요. 예약을 미리 못 하셨던 분들이라 하시더라도 입장료 지불을 하더라도 그만큼 가치가 있는 그런 박람회인 것 같으니까요. 꼭 오셔서 이제 낚시축제 제대로 즐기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 싸파TV MC 진.
MC 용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까지.
네. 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laughs> 다들 바이바이.
그럼 안녕!
저희 LCC 꼭 찾아주세요. 안녕.
안녕.